Best of Asia tournament 4강전 A매치 2세트입니다. 자, 2세트 현재 스코어 이제 1대 0으로 0대 1로 YUImetal 선수가 앞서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리올 선수가 과연 동점의 스코어 만들어낼지 아니면은 자 2대0 스코어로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은 9시 위치하고 있는 노란색 오스만, 네, 리올 1992 선수고요. 자, 리올 선수는 바로 석재를 한번 캐고 선군사학교 빌드를 준비를 하고 있네요. 자, 바로 나무 5기, 일꾼 5기로 나무를 캐고 있고, 그리고 이에 맞서는 3시에 위치하고 있는 보라색 신성로마 제국, 네, 보라색 신성로마 YUImetal 선수입니다. YUImetal 선수는 네, 이제 신성로마의 정석 빌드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 좀 집의 위치가 좀 삐져나오긴 했는데, 근데 그래도 뭐 창병이 뭐 한두 개 조금씩 나오는 거다 보니까 크게 위협은 되지 않을 거라 판단하고 이렇게 좀 집을 지은 것 같아요. 자, 그렇습니다. 아이고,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우선은 양을 좀 많이 몰았네요. 자, 양을 좀 많이 몰았고, 아이고, 네, 레이드 감사합니다, 카스퍼님. 아, 잠깐만, 나 이거 안 껐구나. 자, 다시 한번, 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이러면서 이제 금캔의 일꾼의 비중을 늘리기 시작을 했고요. 일단 YUImetal 선수는 이러면은 이제 식량 400이랑 금이 200 모이면서 바로 이제 봉건시대에 가겠네요. 자, 봉건시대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근데 전방에 양이 좀 많긴 한데, 일단 YUImetal 선수는 일단은 좀 모르고 있네요. 근데 일단은 여기 이런 쪽에 정찰하면서 좀 양을 좀 많이 발견을 한 상태고, 리올 선수는 좀 나름 양을 그렇게 많이 찾지 못했지만은 여기 양이 있으니, 그쵸? 이 정도면은 좀 양을 좀 많이 찾았다고 보면 되겠네요. 자, 양 일단 일꾼 5기로 바로 사슴 쪽에 제분소를 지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 먼저 사슴을 먼저 잡아주네요.
자, 나름의 준비한 빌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서 일꾼 내기로 아헨 예배당을 지어주고 있고요. 예, 아헨 예배당을 지어주고 있고, 자, 리얼 선수도 이제 이런 비슷한 타이밍에 잠시만요. 지금 식량. <laughs> 여기 사슴 있었지? 네, 아직 봉건시대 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한데, 우선은 창병 한기가 한번 견제해보려고 하지만은 유메타 선수의 일꾼에 의해서, 아이고, 좀 체력이 좀 많이 달았네요. 창병이 좀 한두 개 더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오, 제대로 긁었습니다. 자, 공격력이 6이거든요. 한 3대만 더 맞으면은 창병이 죽을 것 같은데, 오, 다시 한번 찔렀다가 빠졌다가, 이번에는 야, 제대로 잡았네요. 결국에는 유메타 선수 일꾼의 칼질 한 방에 잡히고만 리오 선수의 창병. 자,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서 나무캐는 일꾼의 비중을 팍 늘리기 시작하면서 일단 금캐는 일꾼의 비중도 좀 있어요. 아직 뭐 석재를 캘 그거는 없고. 자, 아인 예배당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 네, 성직자를 넣겠죠. 자, 넣었고요. 일단 그래도 지금 리오 선수 일꾼 5기로 봉건시대 쌍둥이 수타 신학교 랜드마크를 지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좀 창병이 잡힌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신성로마가 금을 좀 목핵에 견제하는 게 좀 굉장히 중요해요. 최대한 뭐 상대의 성주시대나 이런 업그레이드 같은 걸로 좀 늦추는 게 좀 이제 필요하거든요. 자, 우선은 안전하게 외곽기술이라는 걸로 먼저 눌러주고 있고요. 바로 성주시대를 갈 생각은 좀 없어 보이네요.
Ja, inti?
자, 목재캔의 일꾼의 비중이 좀 많습니다. 완전 패캐는 아닐 거고요. 일단은 지금 좀 창병이 좀 많이 상하긴 했지만, 세력이 좀 많이 상하긴 했지만은 계속 오고 있고, 자, 윈하면서 푹 찔러주고, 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타워를 약간 좀 외곽 쪽에 지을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아직 여기 창병이 있어가지고, 아이고, 그쵸, 비켜줘야죠. 자, 일꾼 내기로 초소를 지어주고 있는데, 자, 이것도 오! 다시 한번 M신공으로 잡아줬습니다. 하지만 또 있어요. 근데 지금은 체력이 좀 많아가지고 뭐 체력 없는 일꾼들 빼면서 하면은 그만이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 완성이 될 것 같고요. 랜드마크도 일단 완성됐습니다. 자, 리얼 선수 자원도 좀 어느 정도 모였는데 과연 여기서 어떤 빌드를 보여줄지 한번 좀 볼게요.
İş bizi bekler.
아, 오늘은 A조 매치. 네, 유메타 선수, 리오 선수와 유메타 선수의 경기만 중계를 하고, 내일은 자, 루엠티 선수와 플래시 선수의 경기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Skoro gebuben.
자, 한국 시간으로 오후 8시에 경기가 시작이 될 거고요. 많이 보러 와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정찰병으로 일꾼을 잘 보고 있고요. 자, 대장간이랑 그리고 공상선 올라가는 거 확인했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먼저 시야를 따서 상대의 체제를 봤기 때문에, 자, 그에 따른 빌드를 한번 보여주지 않을까 싶긴 한데, 여기서 식량 캐는 일꾼의 비중이 아닌 금캐는 일꾼의 비중 팍 늘리기 시작하면서, 아, 그냥 이걸 무시하고 바로 성주시대를 또 가려는 것 같네요. 일단 일꾼, 아우, 네. 일단 뭐 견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쪽에 나무벽을 쳐주고 있는 유메타 선수고요. 잘하면은 이 정찰병도 지금 나갈 곳이 없을 테니까, 아, 확실히 그냥 확실히 깔끔하게 막네요. 깔끔하게. 그리고 정찰병은 갈 곳이 없습니다. 이렇게 삥 돌아서 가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정찰병의 이제 스크래치 한 방이 좀 무섭긴 하죠. 근데 서로 보고 있어요. 근데 서로 그냥 빌드를 보고 있고, 잠깐만요. 지금 랜드마크 약간 후방 쪽에 성관벽의 궁전을 지어주고 있습니다. 오우, 자, 견제. 하지만 정찰병 피해서 여기 벽을 좀 쳐주면은 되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랜드마크를 짓고 있다는 거를 지금 리오 선수도 모르고 있어요. 정찰병으로 지금 벽 짓는 거에 방해하는 데만 신경 쓰고 있어가지고 지금 대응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일단 금캐는 일꾼의 비중이 높은 거 확인했고, 다시 한번 일단은 깔끔하게 못 치게 대기하고 있는데, 유메타 선수도 상대 빌드 보자마자 정찰병을 다시 이제 빼고 있고요. 자, 성건백 궁전 거의 빠른 타이밍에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대장간도 지금 딱 좋은 타이밍에 완성이 되고 있고요. 이거는 유메타 선수가 나는 빌드 준비한 것 같은데 최적화가 완벽해요. 성건백 궁전 완료되고 대장간도 완료되고 완성되고, 그리고 무장병사 뽑아주고 무장병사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지금 자원도 이제 최적화가 딱딱 됐습니다. 아, 물론 벽을 좀 오버해서 치긴 했지만은, 자, 그래도 이렇게 초소로 창병 찌르기 잘 막아내주고요. 이러면 견제할 공간이 이렇게 삥 돌아서 와야 되는데, 그러기엔 좀 거리가 좀 멀거든요. 우선은 자, 성건백 궁전에서 계속해서 무장병사를 모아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리오 선수도 지금 비슷한 타이밍에 살짝 늦긴 했지만은 마오메터 제국 총병창을 좀 지어주고 있는데, 제가 이걸 좀 확인을 못했네요, 여러분들.
자, 리올 선수도 자, 비슷하게 성주시대 따라가면서 자, 상대 성주시대 운영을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맞다. 버지어 포인트로 지금 이맘을 찍었는데, 자, 그러면 바로 여기 네, 성주시대 되자마자 바로 성지 점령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아직은 지금 성관백을 갔다는 거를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장병사를 봤네요, 근데. 아, 스파이로 봤어요. 무장병사가 좀 많은 거 확인했고요. 일단 유메타 선수도 이렇게 네, 아인예배당의 성직자를 빼면서 유물을 하나씩 가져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 가져가려고 했는데 놓쳤네요. 그럼 어쩔 수 없지만 위에 있는 유물이라도 가져가야겠죠? 자, 그래도 이제 가운데 성지 점령 완료했고요. 아, 근데 물론 지금 자, 리올 선수도 성주시대가 지금 느린 편인데다가 병력이 좀 그렇게 많이 모이지 않았어요. 아쉽지만 이 가운데 성지는 유메타 선수가 병력이 많기 때문에 지킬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아이고, 일단은 무장병사가 석궁병을 역으로 네, 쫓아내주고 있고요. 네, 아, 밟아야죠, 밟아야죠. 그쵸? 자, 밟아야죠. 아, 안 밟고 그냥 밑에 있는 성지, 아, 밑에 있는 유물을 먹으려고 하네요. 자, 컨트롤로 자, 무장병사를 네, 잡아냈습니다. 자, 잡아냈고요. 일단 상대가 성관백인 걸 확인했으니 석궁병 위주로 이제 유닛을 찍어주고 있고, 저희 창기병도, 기사도 한 개씩 모아주고 있네요. 자, 모아주고 있습니다. 근데 유메타 선수가 성관백을 짓긴 했는데 아직 성관백에 이제 유닛들이 계속 좀 나오려면은 식량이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아직은 좀 식량이 좀 그렇게 많이 모이지 않은 편이어가지고 성관백의 힘이 아직까지는 제대로 이제 발휘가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있는 유물 챙겨가야죠. 자, 챙겨가고 창병으로 한번 일꾼 찔러봤지만은 창기병에 의해서 정리가 되는 모습이고요. 자, 그나마 유메타 선수가 그 랜드마크를 레그니치 대성당은 안 갔기 때문에 이 분담금, 네, 유물금이 좀 그렇게 좀 많이 모이진 않을 거예요. 자, 게다가 지금 유물 주도권은 서로 엇비슷하기 때문에 뭐 어느 쪽이 이제 더 부유하다거나 좀 그렇진 않을 거거든요. 아, 물론 이제 부유한 쪽이라고 하면은 뭐 성직자가 있는 유메타 선수 쪽이긴 하겠지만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대신에 지금 네, 메호메트 제국정병창에서 나오는 망고넬이 나오잖아요. 자, 이걸 조심해야 돼요, 유메타 선수는. 자, 일단 한가운데 일단 성지 탈환하는데 성공했고요. 자, 천천히 감시초소를 지어주고 있는 유메타 선수.
자, 위쪽에 벽을 쳐주고 있고요. 아, 쳐줬고요. 사슴을 아주 맛있게 먹어주고 있습니다. 먹어주고 있고, 망고넬로 한번 시야가 안 닿네요. 하지만 병력 있는 거 확인했어요. 자, 돌 던집니다. 오, 잘 피했어요. 나름 잘 피했고, 자, 그리고 무장병사로 마지막 유물 하나를 견제하려고 하지만은 너무, 너무 좀 멀리 왔네요. 너무 가까이 왔어요. 네. 자, 일단은 교전 한번 들어갑니다. 망고넬로. 오, 잘 들어갔어요. 지금 체력 많이 없는데요, 지금? 자, 체력 많이 없어요. 자, 석궁병이 무장병사 잘 잡기 때문에 체력 없는 무장병사 석궁병으로 한 개씩 깔끔하게 clean up 정리할 수 있고요. 자, 망고의 투석기로 한번 1.4 해보지만은 앞에 일꾼이 있어가지고 망고의 투석기를 살릴 수 있게 됐네요. 아, 일단은 석궁병으로 무장병사랑 창병 잡아내주면서 일단 이번 교전은 리오 선수가 좀 굉장히 좀 기분 좋은 이득을 좀 봤습니다. 아, 그리고 일단은 유물 하나를 가지고 오는데 성공을 할 것 같네요. 근데 모스크가 어디 갔지? <laughs> 자, 모스크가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구나. 아직 안 넣었네요. 아직은 안 넣었고요. 근데 물론 성지 중립화하는 데 성공을 했고 먼저 감시초소를 지어서 스프링갈드를 설치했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병력으로는 아무리 이득을 봤다고 하더라도 다시 탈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이 고지를 탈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좀 더 많은 병력이 좀 모여야겠죠. 지금 석궁병도 석궁병인데 이런 타워들을 정리해줄 뭐 이제 공성추도 좋고 아니면은 이제 보병 유닛들 많이 뽑아주는 것도 좀 중요하고요. 자, 그렇습니다. 우선은 유메타 선수는 이제 석재캐는 일꾼의 비중이 팍팍 늘어나기 시작했는데 이거는 한가운데 성채를 짓기 위해서 석재를 좀 계속 캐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우선은 천천히 초소 지어주고 있고 이번엔 반대로 유메타 선수가 한가운데 성지를 점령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자, 리올 선수는 이걸 뚫어내기 위해서 공성추를 모아주고 있고요. 자, 지금 조합은 무장병사와 석궁병 위주로 조합해주고 있습니다. 자, 망고넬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 무장병사를 카운터 칠 석궁병을 모으기에도 살짝은 좀 타이밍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고요. 우선은 견고한 수비를 위해서 이번 하나를 가지고 와서 초소에 넣었습니다. 하지만 리올 선수는 지금 아직 병력이 좀 그렇게 많이 모인 건 아니지만은 공성추를 계속 지어주면서 뚫어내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 아직은 타이밍이 아니에요. 오, 타워 하나 네, 취소시켰네요. 자, 취소시켰고, 그리고 한가운데 성직자를 잡아내려고 했지만은 안 죽었네요. 오, 잠깐만요. 아, 그러고 보니까 망고넬도 건물 상대 추가 데미지를 주거든요? 계속 때리다 보면은 이 이제 튼튼한 돌벽 감시 초소도 파괴가 될 수 있어요. 자, 한번 자, 찌르기 들어갑니다. 자, 지금 조합이 석궁병이 없는 쪽은 유메타 선수라서 과연 이걸 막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은 초소의 힘으로, 네, 초소의 힘으로 어떻게든 막아내려고 하지만은 자, 중립화 됩니다. 자, 공성추가 밟고 있어요. 자, 밟고 있고, 아, 이거 지금 망고넬을 잡아줄 스프링갈드나 좀 이런 게 필요해 보이는데, 이러면서 상기병으로 한번 자, 시선을 잘 끌어주고 있고요. 자, 잘 끌어주고 있고, 초소 하나 깼습니다. 그 견과 초소 하나 깨졌고, 하지만 한가운데 감시초소가 하나 남았다는 거. 자, 이거는 공성추가 몸빵을 때리면서 뒤에 석궁병과 궁수가 자, 유메타 선수의 자, 보병 유닛 잡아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그래도 유메타 선수가 병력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일단 공성추를 걷어내면서 한번 위기를 막아 견뎌냈고요. 아, 근데 성지를 밟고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우선은 자, 망고넬 뒤로 빠지면서 스프링갈드 좀 나오고 있고요. 자, 뒤에 석궁병과 궁수로 일단은 그래도 이제 성지 탈환하는데 실패했지만은 나름 소개 성과 거뒀습니다. 아, 아직 기사 아직 남아있어요. 아직 남아있어요. 자, 이거 일꾼 견제 하다 보니까 지금 갑자기 일구수 차이도 역전됐고요. 자, 부랴부랴 유메타 선수, 자, 후방에 공성무기 제조소를 지어주고 있습니다. 자, 공성무기 제조소를 지어주고 있어요. 다시 한번 리올 선수 공성추 3기를 자, 모아주고 있습니다. 자, 리올 선수가 말씀드렸지만은 아무리 대회 경력이 전무하다 없다고 하더라도 팀전 랭크 굉장히 높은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1세트는 정말 유메타 선수가 노련함을 보여주면서 경기를 가져갔지만은, 자, 2세트, 자, 리올 선수도 나름 좀 준비한 게 있기 때문에 이번 2세트 맵을 신성로마가 밴이 안 됐으니까 바로 신성로마를 골랐죠. 준비한 게 있다는 거예요. 신롬이 아니라 오스만. 오스만이 밴이 안 됐기 때문에 오스만을 준비한 게 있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공성추 3기를 네, 지어주면서 교전 들어가고요. 자, 이번 성지를 좀 밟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우선 망고넬로, 야, 잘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부족해요. 자, 좀만 더. 자, 스프링갈드 모아주기에는 지금 리오 선수도 지금 뒤에 스프링갈드가 하나 있고요. 자, 그리고 이거 망고넬을 노려주기에는 공성추가 무섭긴 하지만은 그래도 망고넬 던져주고요. 아, 근데 지금 모루라인 무장병사나 그런 유닛들이 좀 많이 좀 부족합니다. 컨트롤로 네, 망고넬 살리면서 스프링갈드로 역으로 저격을 해주고 있고요. 자, 이번 교전 잘 던져주면서, 아, 일단 병력 싸움은 그래도 리오 선수가 자, 앞에 이제 초소도 깨면서 회수하는 성공했지만은 좀 밀어냈는데요. 잠시만요. 지금 스프링가드 두 개 찍긴 했지만은 병력 싸움 이겼어요? 자, 게다가 이거 잘하면 중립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이거 중립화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유물 들어있는 초소를 전방에 있는 초소를 두 개 밀어내면서 중립화 이번에 역으로 이제 탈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리걸 선수. 자, 바로 이맘 달려와야죠. 자, 그래도 지금 아직 스프링가드가 두 개 모였고, 그래도 이제 베테랑 유메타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은 경기 몰라요. 주도권은 그래도 리올 선수가 가지고 있는 상황. 하지만 그래도 더 이상 망고넬이 좀 모이고 있긴 하지만은 유메타 선수가 컨트롤은 좋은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 유리하다고 해서 막 공성병기를 헌납한다거나 그런 식의 실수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바로 경기가 좀 뒤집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자, 그렇고요. 아, 이게 성관백의 궁전이긴 한데 병력이 좀 빨리 나오는 장점이 있긴 해요. 하지만 이게 레그니츠가 아닌데다가 게다가 심지어 지금 유물도 리올 선수가 먼저 3개를 먹었기 때문에 금 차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일꾼 차이를 좀 감안하더라도 차이가 나요. 아, 레그니츠였으면은 그래도 좀 일꾼, 금캐는 일꾼이 없어도 좀 없었을 텐데, 과연 이 유메타 선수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낼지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공성추 3기, 스프링갈드가 지금 4기 모였고요. 그나마 지금 모르라고 할 수 있는 보병 유닛 맨앤암스 무장병사가 살짝은 좀 부족하긴 해요. 자, 물론 이번 교전 계속 이제 잘 싸워주면서, 자, 녹아내면, 자, 이제 잘 이기면서, 자, 망고넬 라인까지 자, 밀어붙여야겠죠. 아, 하지만 이 한가운데의 성체는 공성추에 의해서 자, 이거 파괴가 됐고요. 아, 이러면은 지금 망고넬! 아, 스프링가드 깨졌습니다. 이거에 지금 컨트롤하느라 스프링가드도 정리가 됐어요. 자, 이번에는 리올 선수가 성지를 점령합니다. 자, 점령을 하고요. 아, 그러네요. 모루가 공성추네요, 여러분들. 자, 공성추가 몸빵을 잘 해주면서 초소 몰아내고, 그리고 어떻게 이제 탱커 싸움도 이겼어요. 자, 그리고 이제 석재를 석재 위주로 캐주고 있는 리오 선수. 자, 지금 식량 캐는 일꾼이 4기예요, 지금. 제가 뭐 여기 중앙을 신경 쓰느라 빌드를 지금 잘 못 봤는데, 지금 생산 건물 꽤 많은 편이 군사학교 이제 잘 돌아가고 있고, 격차가 이제 벌어질 거거든요. 아, 게다가 지금 석재캐는 일꾼 좀 빼서 성체를 지어주면서 이제 굳히고 있고요. 아, 그리고 유물 하나가 딱 남았었네요. 유물 하나를, 아, 두 개를 가져갔구나. 하나 가져가고 있고, 아, 유메타 선수의 이제 유물을 하나씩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유메타 선수 지금 수비용 성체를 짓긴 했는데, 근데 요즘 공성추가 최근에 재평가를 받고 있어가지고 성체 하나로는 좀 공성추를 막아내는 거는 좀 힘들 것 같거든요. 게다가 유물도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아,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 다수의 병력을 한번 빼돌려서 견제를 노려보고 있지만은 이미 리올 선수 나무벽을 쳐놨습니다. 나무벽을 쳐놨어요. 게다가 지금 자, 리올 선수도 병력 조합이 자, 스프링갈드에다가 지금 망곤의 색이 완성됐어요. 네, 완성이 됐기 때문에 정말로 이 유메타 선수의 이 견제 병력이 엄청난 활약을 하지 않는 한 리올 선수가 잘하면은 이번 경기 가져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한번 자, 확인했어요. 자, 기사 확인했어요. 하지만 뒤에 스프링갈드랑 그리고 충원병력으로 뭔가 막히는 분위기를 일단 한번 자, 시선을 돌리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나마 이제 무장병사 섞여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정리하려면 좀 시간이 좀 걸리긴 하거든요. 아, 성체 진료원도 일단 많았고요.
Cümleten istima eyleyin.
자, 아직 서로 사시대 제국시대에 갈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Cümleniz dakik olsun.
자, 그리고 오! 자, 지금 보병 유닛들이 빠진 틈을 타서 성관백에 모은 병력으로 공성추를 정리해주고 있는 유메타 선수. 자, 그렇고요. 하지만 아, 견제를 갔던 병력들은 깔끔하게 별 피해를 주지 못한 채 장렬하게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Evamiri istima eyleyin. Eslihayı muhasara evamirini intizar.
자, 우선 버지어 포인트로 네, 일단 군사학교 한 개 더 추가해주는 버지어 포인트 썼고, 그 다음에 제가 볼 때 군사학교의 이제 생산 속도를 좀 이제 빨라지게 하는 그런 버지어를 선택을 한 것 같네요. 아, 확실하게 승리 굳히기 위해서 야, 엄청나게 많은 일꾼으로 성체를 빠르게 완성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Emir vaktidir.
자, 석재줄 캐주고 있고요. 아, 정말 기발하게 잘하네요, 리올 선수. 여기만 막으면 된다는 마인드로 지금 웬만한 자원은 안 캐고 석재만 캐고 있어요. 지금 뭐 식량이랑 목재, 금 여유도 좀 되고요. 되고 있고요. <laughs> 와, 성체 3개. 아, 유메타 선수 이거를 뚫으려면은 YUImetal 선수가 역으로 엄청나게 많은 공성추가 필요하거든요. 아, 근데 공성추를 엄청나게 많이 모으기에는 지금 경제력이 차이가 아이고 좀 나고 있습니다. 근데
Cümleten hareket.
버즈 포인트로 여기에 공성병기 넣는 그런 버즈 포인트를 선택했네요. 아, 하나가 더 있었구나. 하나가 더 있었네요.
İntizam
와, 잠깐만요. 지금 한 개씩 들어갔는데 이러면 공속이 굉장히 빨라집니다.
Evamiri hazır. Silah muhasara
네, 공격 속도가 굉장히 좀 빨라졌어요. 일단 뚫어내기 위해서 일단 공성추를 하나씩 모아주고 있는 YUImetal 선수. 자, 리올 선수는 지금 본 기사로 한번 자, 견제를 할 준비를 해주고 있고요. 일단 확인했지만은 지금 이 병력으로는 창기병을 좀 정리하는 거는, 이 기사들을 몰아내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다시 갑니다. 자, 창병으로 교전 들어가면서 자, 잘 찔러주고, 일단은 쫓아내는 게 성공했네요. 했지만은 <laughs> 앞에 성체가 <laughs> 한 개 더 있네요. 아, 계속해서 석재를 엄청나게 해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석재 2업이요. 지금 리얼 선수 여기 성체를 짓는 거에 진심입니다. 웬만하면은 이 채광 캠프 이 채광 업그레이드를 이제 2업을 안 찍거든요. 채굴 기술 2업을 안 찍는데 지금 찍었다는 거는 이거에 제 진심인 거예요. 정말 이거 뚫어내려면은 이 리얼 선수가 공성병기를 제대로 활약하지 못하고 상대가 이렇게 빈틈이 있을 때 제대로 찔러서 성체 다 박살내는 거, 그거 말고는 이거는 좀 YUImetal 선수가 힘들어 보이거든요. 마지막 기회예요. 마지막 기회. 신성순이 이제 3분 남았고 이제 3분 정도 이제 남을 거고, 우선은 천천히 전진하면서 성체를 지금 좀 해주고 있고요. 자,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걸 자, 뚫어내면은 이건 YUImetal 선수가 이 기세를 몰아서 상대 진 빠지게 할 수 있어요. 지금 엄청 불리하긴 하지만은 자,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하게 된다면, 아, 그래 진영이 지금 너무 안 좋아요. 여기 성체 때문에 너무 좁게 싸우고 있거든요. 아, 공성추가 이제 한 개씩 와가지고 네, 스프링할드에 의해서 하나씩 정리가 되는 모습이고요. 아이고, 대규모 교전 성체 믿고 싸워보지만은 자, 리올 선수의 병기, 리올 선수의 유닛이 더 많습니다.
아, 공성추 결국에 성체를 깨지 못했고요. 자, 1군까지 대동해서 한번 밀어내려고 하지만은 깔끔하게 막히는 모습입니다. 깔끔하게 막혀요. 깔끔하게 막혀요. 와, 이렇게 해서 이번 2세트 유적 점령은 리월 선수가 와, 정말 할 말이 안 나올 정도로 굉장히 이제 놀랍고 기발하고 견고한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세트 스코어 반전에 1대1 스코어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